환자와 장애인을 위한 시설별 대피 요령이 내비게이션식의 영상으로 제작됩니다. 대형 화재 시 구조의 골든타임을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대학 시절 팀의 전성기를 이끌었던 3인방이 원주 DB에서 다시 뭉쳤습니다. 이번 시즌 새 선수가 보여줄 활약에 관심과 기대가 모이고 있습니다. 강원도 송전탑 반대 대책위가 송전선로 백지화와 한전의 입지선정위원회 해체를 거듭 강조하며 강원도의회의 적극적인 역할을 주문했습니다. 19대와 20대 총선에서 자유한국당 텃밭이던 강원 정치판세 지각 변동이 일고 있습니다. 대선과 지방선거에서 더불어민주당이 강세를 보이는 가운데 이번 총선의 변수를 알아봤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원주입니다. 병원이나 장애인 시설은 화재가 나면 큰 인명피해로 이어지곤 합니다. 하지만 대피 요령이 비장애인이나 건강한 사람들 중심으로 만들어져 있어서 무용지물일 때가 많은데요. 이런 현실을 개선하기 위해서 시설별 맞춤형 피난 요령이 제작되고 있습니다. 이병선 기자입니다.
2018년 환자 40여 명이 목숨을 잃은 밀양 세종병원 화재. 의료진이 부족한 아침에 환자 스스로 재난에 대처할 방법이 없어 피해가 커졌습니다. 장애가 없고 건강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만들어진 대피 요령은 위급 상황에 도움이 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요양병원과 장애인 시설에 맞춤형 피난 매뉴얼을 제작해 피난 약자들의 구조 확률을 높일 예정입니다. 화재가 났을 때 피난 약자도 갈 수 있는 통로로 대피한 뒤 안전하게 구조를 기다리도록 유도하는 겁니다. 소방대가 가장 먼저 진입할 창문까지 이동해 수건을 흔드는 등 구조 요청을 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사람들처럼 계단을 이용해 피할 수 없다 해도 스스로 할 수 있는 대피 요령은 하자는 취지입니다.
화재가 났을 시에 거동이 불편한 환자들은 최대한 소방서에 출동했을 경우에 370도 이동하면은 소방서 고가 사다리가 돼서.
기존 평면도 형식의 피난 안내도도 실제 환자가 보는 건물 내부를 내비게이션식 영상으로 만들어 환자가 익힐 수 있게 할 예정입니다.
종이로 만들어진 매뉴얼보다는 영상으로 만들어진 매뉴얼을 통해서 쉽게 더 받아들일 수 있도록 제작해서 배포하고 있습니다.
환자나 장애인에겐 무용지물이던 대피 요령이 새롭게 제작되면서 구조의 골든타임을 확보하는 발판이 될 수 있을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MBC뉴스 이병선입니다.
대학 시절 한 팀에서 최고의 호흡을 자랑하며 팀의 전성기를 이끌었던 김민구와 김종규, 두경민 선수가 원주 DB에서 다시 뭉쳤습니다. 세 선수가 보여줄 활약에 농구 팬들의 관심과 기대가 모이고 있습니다. 권기만 기자가 세 선수를 만나봤습니다.
농구는 민구가 제일 잘하고요. 종규가 농구는 제일 못하고요.
네, 맞아요.
예.
저는 키가 제일 크고요.
키가 제일 크고요.
네. 농구 다 잘하는 친구들이니까 제가 한 수 배우면서 하고 있습니다.
군 복무를 마치고 팀에 복귀한 두경민. 선수 구성 등 입대 전과 많은 것들이 달라졌지만 반가운 변화도 있습니다.
둘 같은 경우는 제가 집에 있었던 만큼 같이 지냈던 친구들이어서 휴가 때 이제 저녁 전에 휴가 때 와서 운동해도 제 집 같았어요. 힘들고 이랬어도 농구하는 만큼 농구장에서는 재밌게 농구를 했었기 때문에 그래서 재밌게 하면 굉장히 잘 될 것 같아서.
2011년부터 3년 동안 두 번의 대학리그 우승과 한 번의 준우승을 차지하며 경희대 전성기를 이끌었던 세 선수. 신인 드래프트에서 1, 2, 3순위로 지명되며 흩어졌다가 다시 한 팀에서 뭉쳤습니다. 그동안 두경민은 리그 MVP로, 김종규는 국가대표 센터로 성장했고 부상 이후 부진했던 김민구도 DB로 이적한 이후 좋은 활약을 펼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KBL에서 되게 잘하고 있는 선수들이고 저는 뭐 솔직히 그냥 애들 잘할 수 있도록 좀 서포트 해주려고. 잘 아시잖아요. MVP 최고 연봉.
세 선수가 한 팀에서 같이 뛰게 되면서 올 시즌 리그 우승에 대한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잘 모였으니까 또 팬들이 기대하는 부분도 분명히 클 거고 저희 셋도 사실 기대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좀 좋은 결과를 만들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스물에 처음 만나 서른에 다시 뭉치게 된 세 선수가 이번 시즌 어떤 결과를 보여줄지 농구 팬들의 관심과 기대가 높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MBC 뉴스 권기만입니다.
강원도 송전탑 반대 대책위원회가 오늘 도의회 세미나실에서 간담회를 열고 동해안 신가평 간 송전선로 건설 사업의 백지화를 거듭 강조했습니다. 횡성, 영월, 평창, 홍천, 정선 주민 대표들은 환경 파괴와 재산상 피해를 주는 송전선로 건설 계획은 백지화돼야 하며 주민 모르게 추진되는 한국전력의 입지선정위원회는 해체돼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강원도의회에 구성된 송전선로 대책특별위원회 명칭에 반대라는 표현이 들어가야 한다며 송전선로 백지화를 위한 강원도의회의 적극적인 역할을 주문했습니다.
지난 19대와 20대 총선에서 강원 지역은 말 그대로 자유한국당의 텃밭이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대선과 지방선거에서 더불어민주당이 강세를 보이면서 올해 총선 결과가 가장 큰 관심거리입니다. 홍한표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총선에서 자유한국당의 연이은 독식구조, 하지만 최근 선거에서 뚜렷한 변화의 조짐. 강원 지역의 정치 지형을 간단하게 보자면 이렇습니다. 지난 2012년 19대 총선에서 강원도민 절반 이상이 자유한국당의 전신인 새누리당의 표를 몰아줬고 의석 8석 모두 새누리당이 휩쓸었습니다. 반면 민주당은 정당 투표에서 3분의 1의 지지율을 획득했습니다. 2016년 20대 총선에서도 새누리당은 9석 가운데 8석을 가져가고 더불어민주당은 원주 을 선거구만 건졌습니다. 정당 투표에선 새누리당과 더불어민주당 모두 8, 9%씩 지지율이 빠졌고 국민의당이 19%를 차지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선거에서 강원도민들의 투표 양상은 크게 달라집니다. 2017년 대통령 선거에서 강원도민 34%가 문재인 후보의 표를 줬고 홍준표 후보는 30%, 안철수 후보는 22%가 찍어 골고루 표를 분산해줬습니다. 제7회 지방선거 광역의원 정당 투표에서 더불어민주당의 득표율은 절반을 차지했습니다. 도지사는 물론 시장 군수 선거에서도 민주당 바람이 불어 기초단체장 18석 가운데 11석을 획득했습니다. 추세로는 여권의 상승세가 뚜렷하지만 문제는 올해 총선입니다. 총선이 석 달가량 남은 가운데 강원의 민심을 뒤흔들 정치적 변수도 여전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청와대와 여권을 겨냥한 검찰의 수사나 북미대화 남북대화 등의 진행 상황은 선거판을 순식간에 뒤흔들 수 있습니다. 보수 야당들의 통합 여부도 눈여겨봐야 할 대목입니다. 민주당은 집권 여당으로서 지역 발전을 위한 역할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금강산 관광 재개와 평화경제 활성화로 도민들께 보답하며 다시 평화, 다시 민생을 도당의 목표로 설정을 하고 도민들을 위한 정책으로 나아가려 합니다.
자유한국당은 경제 분야에 초점을 맞추며 여당에 날을 세우고 있습니다.
현 정권의 폭정을 바로잡아 국정을 정상화시키고 미래를 고민하는 강원도민께 강원도의 숙원 사업을 해결하여 새로운 희망을 드리겠습니다.
정의당, 바른미래당 등 중소정당 등은 연동형 비례제를 통한 의석 확보 전략을 수립하고 있습니다. 여야의 치열한 공방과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정치적 격변 속에 이제 결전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MBC 뉴스 홍한표입니다.
다음은 희망 2020 나눔 캠페인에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횡성군 서원면에 유류 오염 토양을 하루 100톤 처리하는 오염토 정화공장 건설이 재추진되면서 주민들이 반발하고 있습니다. 서원면 토양 정화업 설치 반대 추진위원회는 사업자가 부지 면적을 10,000제곱미터 이하로 축소해 사업을 재추진하는 것은 사전 환경성 평가를 피하기 위한 꼼수라며 오늘 서원면 행정복지센터에서 결의대회를 열어 반대 입장을 강력히 전달했습니다. 해당 업체는 오염토 정화공장 신축 허가를 자진 취소한 뒤 부지 면적을 줄여 지난해 11월 말 다시 허가 신청을 낸 상태이며 횡성군은 주민 설명회 개최 등의 보완 명령을 내렸습니다. 체류형 중국 관광객 유치를 위한 한중 청소년 문화예술 교류 행사가 오늘 원주 치악예술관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한국 청소년 공연팀 200여 명과 중국 수학여행단 500여 명이 참가해 한중 양국의 전통무용과 K-팝 댄스, 악기 연주 등을 선보였습니다. 중국 수학여행단은 문화교류 외에도 한지 테마파크와 간현 레일바이크 등 지역 내 주요 관광지도 돌아볼 예정입니다. 지난 2014년부터 시작된 한중 청소년 문화예술 교류 행사는 지금까지 모두 82번에 걸쳐 9,130명의 중국 관광객을 유치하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이 오늘 노인 일자리 창출을 위한 편의점 2호점을 열었습니다. 원주시 노인 일자리 특화 사업으로 진행된 이번 사업은 심평원이 장소를 제공하고 강원도와 원주시가 2,600여만 원을 투입해서 개점했습니다. 뉴스데스크 원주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